그 전에는 예배. 그러니까 여러분이 뭐 천하 인간의 뭐 여러분이 뭐 무슨 뭐 뭐 펄떡펄떡 뛰면서 찬양을 부르든 뭐 뭐 뭐 그냥 방언으로 그냥 막 한 한 뭐 방언으로 막 일박 이일 동안 방언을 하든 그렇게 해서 말씀이 들어오는 게 아니에요. 방언이라는 게 이게 은사인데, 은사, 그죠? 방언, 은사 있죠. 그럼 여러분 방언을, 저는 옛날에 방언을 이렇게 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방언을 집회를 많이 하니까, 집회를 많이 하니까 집회할 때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들을 한 번씩 이렇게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야 좀 인기도 좀 있고 그러, 그러지. 근데 어, 가장 이제 인기를 끌 수 있는 게 뭐냐면 이제 병 고치는 거, 그리고 귀신 쫓아내는 거, 그리고 이제 막, 막판에 방언 못하는 사람 방언 준다 그러면 그냥 막 그냥 좋아가지고 그냥 막 다 그냥, 왜냐면 목사가 또 그 성도들이 그 집회를 이렇게 같이 이렇게 하고 있는데, 아, 목사가 그냥 막 방언도 하죠. 그냥 막 그냥 귀신 쫓아내지 병 고치지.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겠어? 나도 저 사람처럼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하잖아요. 그죠? 나도 저 사람처럼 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을 다 갖는다고. 그럴 때, 그럴 때 이제 딱 이제, 어? 방언 다 줄 테니까 나오라고 탁 하면 이제, 아, 뭐냐, 뭐 그냥 그렇지 않아도 어? 그렇게 되고 싶었는데 얼마나 좋아하겠냐. 그래서 쫙 나오냐. 그럼 이제 어떤 사람은 그러죠. 방언을 여러분 그 어디 그 교회 같은 데 보면 방언 이렇게 막 가르치고 이런 데 있죠. 그거 뭐 어떤 사람 되고 어떤 사람 안 되고 그러죠. 예. 근데 그거 사실 다 될 수 있습니다. 백 퍼센트 다 될 수 있거든요, 그거. 그래서 제가 하면은 백 퍼센트 다 준다 그러지. 내가 처음부터 딱 약속을 하죠. 여러분 방언 못한 사람 오늘 백 퍼센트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 다 나오지 뭐. 그죠? 어, 뭐 다 하고 싶으니까 백 퍼센트, 그러니까 뭐 한 명도 안 빼놓고 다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 나오지 뭐. 그러니까 또 얼마나 이게 또, 어, 기고만장하겠어. 어? 싹 이제 그렇게 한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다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이거를 막, 어, 이제 기도를 시키고, 그 다음에 방언하는 사람들 탁 나오라고 해서 막 기도시키고, 그리고 방언으로 이제 하는 사람, 이 사람들을 이제 따라하게 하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막, 막 이제 기도해주고 막 이러잖아요. 그러면 안, 방언 안 되는 사람 없어. 다 하더라고. 그냥 다, 어? 다 방언하더라고. 근데 이게 너무 좋은가 봐. 방언하는 게 너무 좋은가 봐. 그래서 방언을 할 때 이 사람들이 처음 방언 받은 사람들은 뜨거워 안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그래가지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다가 막 한 막 이만큼씩 떠. 이렇게 막, 막 떠 이만큼씩. 좋아서. 그렇게 막 기도를 하고 눈물 콧물 흘리면서 막 회개하고 막 이렇게 막 올라오고 막 합니다.
그래서 이제 하, 절제하세요. 음? 절제하세요. 막 이렇게 시켜도 절제를 못해. 막 그냥 눈물 콧물 흘리면서 너무 좋아가지고 막 그렇게 하고 이제 집회가 다 끝나면 막, 막 목사님 막 은혜 너무 많이 받았어요. 막 이렇게. 그럼 이제 또 막 겉으로는 이제 표시 안 내야 되잖아. 속으로만 엄청 좋은데 겉으로는 표시 안 내요. 이제 아, 주님께 주님께 충성하세요. 아, 이게 진짜 멋있잖아요. 이렇게 하면, 그죠? 그렇게 멋있게 이제 얘기하고서 이제 딱 온단 말이에요. 너무 은혜를 받, 받았기 때문에 거기 있는 뭐 목사님, 목사님 아들, 뭐, 뭐 이런 사람들 다 은혜 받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목사님이 너무 좋으니까, 어, 이제 다음번 집회를 예약을 해놔. 다음번 집회 한 육 개월, 육 개월 정도 후에 이제 뭐 여름에 뭐 여름 연합 집회를 했으면 겨울 연합 집회를 한번 해주십시오. 이제 미리 딱 날짜를 딱 정해서 이제. 그러면 이제 또, 아, 제가 지금 스케줄을 보고요. 근데 스케줄 별로 없는데 그냥 하는 거야. 스케줄 좀 보고요. 그래서 이제 스케줄 보고서 이제, 아, 그래요. 괜찮겠습니다. 이제, <laughs> 이제 딱 이제 하는 걸 딱 잡아놓는 거야. 이제 가면 이제 딱 갔어요. 분명히 육 개월 전에 이만큼씩 떠서 기도한 애들이거든. <laughs> 이만큼씩 떠서 기도하고 막 그랬거든요. 청년들도 그렇고, 막 집사님들도 그렇고, 이렇게. 근데 육 개월 후에 가니까 상태가 똑같아, 그 전이랑. 이상하더란 말이에요, 이게. 아, 이거 뭔가, 뭔가 문제가 있구나. 이게 아니구나. 이거를 점점 깨닫게 되는 거야. 처음에는 막 기고만장하다가 나중에는 이걸 좀 이상한 거야. 어? 이게 아닌데. 점점 더 이렇게 활기차고 믿음 있고 더 이렇게 생기가 있고 이래야 되는데 원상태로 돼 있더란 말이에요. 그러면 여지없이 육 개월 후에 가도 이 목사 혼자만 슈퍼스타가 되는 거야. 이 목사 혼자만 멋있게 되는 거예요. 가면 뭐 어떻게 하겠어요? 또 뭐 그냥 뭐 회개시키고, 어? 뭐 기도시키고, 그다음에 뭐 안수해서 병 고치고, 그다음에 귀신, 귀신아, 뭐 귀신은 그냥 뭐 보통 눈 감고 안 하니까 귀신아 눈 뜨고서 귀신아 하면 날 쳐다보는 사람은 귀신이 떠나가니까 그렇게 해서 떠나가면 이 사람들이 이제 또 이제 또 이제 뭐, 뭐 다음 코스가 뭐라고? 다음 코스가 방언. 방언 못 받은 사람 또 나오세요. 그래서 방언 이제 마지막으로 쫙. 그러면 이제 전체가 싹 받아. 그러면 다 같이 기도합시다. 딱 기도하면 뭐 그냥 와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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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개구리 울음소리가 막 그냥 막 이곳저곳에서 막 이제 나는 거지. 이렇게 쫙 퍼지죠. 그러면 이제 아 이제 바람과 함께 싹 내가 사라지고, 그다음에 그 교회는 이제 막 한 세 시간, 두 시간, 세 시간씩 막 쫙 자기들끼리 기도하고 이제 아 막 이제 목사님한테 전화하고 막 은혜를 너무 많이 받았습니다.
아마 다음번에 또 똑같겠죠, 그죠? 예, 계속 이게 뭐, 이게 뭐냐면 방언도 은사인데, 은사인데 방언, 성경에서 말하는 방언이라고 하는 그 은사를 뭐라고 표현하려고 했을까? 뭘, 방언이 그렇게 중요한 거라면 말이에요. 저는 중요하게 생각해서 다 방언을 받게 하려고 했던 거거든. 왜냐면 제가 오순절 계통의 신학도 공부했거든. 오순절 계통에서. 그리고 어, 성령운동을 오래전에 했으니까. 그러니까 은사운동을 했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방언은 거기 기본이야. 방언은 뭐 무조건 해야 돼. 그렇게 된 상태니까 이거를 꼭 해야 된다고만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까 계속 반복되더라는 거예요. 귀신 쫓는 것도 마찬가지고 귀신 들어간 놈이 또 들어가고 또 아픈 놈이 또 아프고 계속 이런단 말이에요. 이상하더라고요. 방언 하던 놈이 또 뭐 원상태로 복귀되고 막 이러더라고요. 이게 이상한데 알고 보니까 성경에 방언에 대한 이야기가 어디에 집중돼서 나올까요? 여러분, 성경 어디에? 고린도서에 집중적으로 나옵니다. 만약에 정말 중요한, 방언이 너무너무 중요한 데라면 다른 교회에도 그런 얘기가 있어야 되겠죠. 다른 교회에도 그런 얘기가 있어야 되는데 없단 말이에요. 고린도 교회에만 특별히 나오는 그런 이야기더라는 거죠. 방언이라는 게. 그러면 다른 이제 고린도 교회의 그런 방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다른 데는 별로 안 나오는데 새 방언을 말하게 분명히 되거든요. 새 방언을 말하게 돼 있어요. 분명히. 그러면 이게 뭘 설명하려고 했을까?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사 장에 십이 장의 은사 부분에서 방언이 마지막에 나오고요. 그리고 방언 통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요. 그리고 어, 방언 이제 십사 장, 이제 고린도전서 십사 장에 보면은 방언을 하고 방언 통변을 해야 되는데 어, 누가 예언을 하는 자 있으면 조용히 잠잠하고 있어라, 이런 얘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방언으로 기도하는 자는 영으로 기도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했어요. 그죠? 그러면은 이게 뭘 강조해서 쓰고 싶어서 방언을 얘기했던 거죠? 뭐 어떤 기도를 원했던 거예요? 어떤 기도? 영의 기도를 원했던 거예요. 그죠? 영의 기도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그럼 여기서 영의 기도는 어느, 어느 기도야? 예, 요걸 얘기했던 거죠. 위에. 예, 그러니까 요, 요거였는데 요게 이제 진짜 방언인 거예요. 어, 요게 요게 진짜 방언. 요건 그럼 가짜 방언이죠?
이게. 그러니까 요게 있는 사람은, 이것도 말씀으로 오는데 사탄도 요게 있는 사람은 죄가 있고 육체적인 삶을 살고 어둠 가운데 거짓된 땅의 사람은 있잖아요. 방언을 하면 할수록 귀신에게 사로잡힙니다. 그 사람이. 이게 이제 알게 되겠는 거예요. 말씀을 알고 나니까. 근데 위에 있는 이 방언이라는 건요, 진짜 방언은 영의 기도란 말이에요. 영의 기도. 왜 영의 기도라고 했냐면 하나님은 영이시니까. 하나님이 영이시니까 영의 기도라는 거야. 자, 자, 랄랄라, 롤롤로, 롤롤로, 쭈쭈쭈, 짜짜짜, 짠짜라, 짠짠, 짠짠. 이게 어떻게 방언이 되겠어요? 이게 하나님 영의 방, 기도겠어요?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그건, 그건 사람들이 만들어낸 거지. 그죠? 그건 사람들이 만들어낸 거지. 영의 기도는 분명히 영, 영 안에서의 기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영 안에서의 기도를 방언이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방언이라 이 성경이요, 다 뭘로 돼 있어요? 이게 여러분, 이게 방언으로 돼 있어요. 이게 성경이 다 방언으로 돼 있어요. 이거를 갖다가 방언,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 방언은 뭐가 있어야지 방언이 효험이 있는 거예요? 통변이 있어야 이게 효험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방언으로 돼 있는, 이게 그냥 성경 읽으면 여러분 어떨 때 이해가 잘 안 돼요, 안 돼요? 성경이 잘 이해가 안 되죠. 방언으로 돼 있으니까. 누구 말이니까? 하나님 말씀이니까 영의 말이란 말이에요. 영의 말이니까 이게, 이게 말이 안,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반드시 뭐가 있어야 돼? 누가 있어야 돼? 통변자가 있어야 되는 거야. 이걸 번역해 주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 거야. 영의 말이니까 영의 말을 번역해 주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 거야. 그런데 이거를 이제 잘 깨닫지를 못하면 어떤 사람이 되냐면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사 장에 그냥 랄랄라 롤롤로 룰룰루 롤롤로 쭈쭈루쭈 짠짜라짠 이렇게 되는 거예요. <laughs> 이러니까 바울이 걱정스러워서 걱정스러워가지고 그 사람들에게 니네 제발 그거 좀 하지 마라. 일만 마디 방언하는 것보다 다섯 마디 알아듣는 거 하는 게 훨씬 낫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고린도서 십사 장에. 왜, 왜 그런가 봤더니 고린도 교회가 특별히 방언에 대한 이야기를 거기 고린도 교회에 썼잖아요. 성경에 다른 데 안 써. 다른 교회가 필요한 거라면 다 써야 되잖아요. 그죠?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다 방언을 받아야 되는 거면 에베소, 서머나 뭐 다른 교회 다 써야 돼요. 이, 이, 여기 교회. 그러니까 어, 뭐, 뭐 빌립보 교회, 골로새 교회, 뭐 데살로니가 교회 뭐 다 있잖아요. 성경에. 그 성경 서신서에. 그럼 바울이 다 써, 써줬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았어요. 고린도 교회면서 고린도 교회가 어떤 교, 교회냐면 무역이 아주 활발한 그런 항구 도시입니다. 이 그리스라는 게. 그래서 이 고린도라는 게요. 그래서 그 중심에 고린도가 있는데 여기가 여러 이방 잡신들이 많이 들어오는 그런 통로란 말이에요. 이방 잡신들이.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방 잡신들은 대부분 뭘 통해서 어, 자기들이 하나님을 섬겼냐면 방언 같은 걸 통해서 하나님을 섬겼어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잡신을 섬길 때 다른 이상한 말들을 막 함으로써 이방 잡신들, 여러분 그 불교도 방언합니다. 천주교도 방언합니다. 인도도, 인도 요가 같은 것, 인도 그 힌두교도 방언합니다. 그 사람들 다 방언해요. 그러니까 다른 종교들도 다 방언을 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다 방언한 거야. 이방 종교 사람들이. 근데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었네. 예수님을 믿었는데 교회 안으로 들어와서 교회에서 자기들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기도할 줄 잘 모르니까 막 방언으로 한 거예요. 이런 것이 교회 안에서 막 생겨나니까 바울이 걱정스러운 거예요. 너희들이 어떻게 왜 이런 식으로 기도를 하느냐. 이거는 너희들이 분별해서 반드시 정확하게 번역이 안 되면 하지 마라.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정확하게 네가 번, 통변도 안 되면 어떻게 그냥 막 아무렇게나 막, 막 입에서 나오는 대로 막 지껄여야 되느냐. 그래서 방언 어떤 사람 하는 거 보면 막 욕도 합니다. 욕. 근데 자기는 욕하는지 몰라요. 그냥 막 욕해요. 다른 나라 말 하는데 막 다른 나라 말도 아니지 뭐 이렇게 대부분 막 말로 하는 게 아니라 말이 언어, 언어라는 게 이렇게 뜻이 있잖아요. 언어는 뜻이 있는 거거든요. 뜻 없이 그냥 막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이상한 거죠. 근데 만약에 하나님이 주시는 방언이 있다면 그건 영으로 기도하는 거고요. 하나님이 주시는 방언이 있다면 하나님 말씀으로 뭔가 하나님이 깨우쳐 주시는 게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하나님 주시는 새 방언이 있다면 이 사람들에게는 반드시 언어적으로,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이 미국에 가, 가거나 미국에 갔는데 미국 말을 몰라. 그럼 하나님이 어떻게 해야 돼, 이 사람을? 뭐 간증을 해야 되겠다든지 뭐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그래서 그 원권사님이라고, 원권사, 투권사, 쓰리권사 이런 게 원권사라는 그분은 미국에 이제 학생 때 가, 갔는데 간증을 시키더래요, 미국 교회에서. 근데 영어를 자세히 잘 모르는데 간증시켜서 이 사람이 앞에 나가서 뭐 순종하는 마음으로 간증을 해야 되겠다 하겠다는 딱 섰는데 아, 영어를 모르겠는 거야. 그래서 그냥 눈 감고 기도해야 돼. 그냥 눈 감고 기도. 기도를 했는데 이게 영어로 방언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아, 한 삼십 분을 했대요. 그러니까 뭐 삼십 분을 했는데 끝나고 난 다음에 이 사람들이 막 다 막 은혜를 받았다고 막 다 막 이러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사람의 입술을 영어로 바꿔놓은 거죠. 이런 걸 이제 새 방언이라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방언들.